아이비엠 삼 점 삼팔 퍼센트, 하이퍼레저 같은 enterprise 블록체인 솔루션, 금융, 공공기관용 블록체인 POC, 하이브리드 클라우드, AI watsonx까지 모두 보유한 전통 IT 대형주입니다. 포트폴리오 안에서는 상대적으로 수비형 역할을 해줍니다. 테라울프 삼 점 삼사 퍼센트, 친환경 에너지, 특히 원전 기반 전략을 활용하는 채굴업체입니다. AI 데이터 센터, 컴퓨팅 파트너십 확대에 대한 기대가 크고 ESG 관점에서도 채굴 이퀄 환경 파괴 이미지를 완화해주는 포지션입니다. 코인베이스 삼 점 삼일 퍼센트, 미국 내 대표적인 규제 준수 메이저 거래소입니다. 현물 비트코인 이티에프들의 custody 허브 역할을 하고 있어서 기관 자금 유입의 관문입니다. 에스이씨와의 법적 다툼이 리스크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경쟁사가 쉽게 넘을 수 없는 진입장벽이 되기도 합니다. 뉴홀딩스 삼 점 일사 퍼센트, 브라질 기반의 디지털 은행, 핀테크 기업입니다. 라틴 아메리카 금융 디지털화의 핵심 수혜주고 일부 crypto를 예적금 및 투자 상품에 적용하면서 신흥국 금융 포용성을 높이는 스토리를 갖고 있습니다. 에스비아이 홀딩스 이 점 구구 퍼센트, 일본 금융그룹이자 디지털 자산 강자입니다. 리플, 증권형 토큰, 거래소, 블록체인 JV 등 아시아 지역에서 다양한 디지털 금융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.